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한 때에 너희 반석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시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시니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들에게 속된 육신에서 계속한 바 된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심이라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가 되었으니
다 같이요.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 또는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세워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요구되는 이 생활 덕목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이 거룩입니다. 이 거룩은 구별된 삶의 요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별된 삶의 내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줄기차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거룩하게 살라. 거기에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오늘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고 다시금 하늘의 소망 가운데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 첫째, 사욕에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이 되었다면 순종하는 자식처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사욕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의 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리켜 옛 생활이다 라고 합니다. 사람마다 옛 생활이 있습니다. 그 생활은 모두 다 구원과는 거리가 먼 생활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한번 대화를 나눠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관심과 생각이 무엇인지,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한번 들어보십시오. 모두 구원과는 거리가 먼 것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주 구태의연하는 것들이겠죠. 지금은 이 세상이 다인 것처럼 현세적이고 이생적인 생각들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전에는 그러했습니다. 그 삶의 생각의 차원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생활을 옛 생활이다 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들은 모두 그런 생활들로부터 극복되었고 또한 그런 생활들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관심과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변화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저 높은 세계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었고 그곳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이 있는 곳에 또한 재물이 있다. 하늘로부터 오는 은혜를 소망하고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소망, 영원하신 부활의 소망, 그 소망을 가진 자는 하늘을 소망하며 하늘에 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크고 신비한 일입니까? 이것이 구원이고 부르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이라는 것은, 구원받은 자의 삶이라는 것은 다른 차원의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만일 지금 예수를 믿지 않고 있다면, 우리가 신앙인이 아니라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도 이렇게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아니 내가 예수를 믿더라도 내가 목회자의 삶을 살지 않고 있다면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참 우리들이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거룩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하늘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그것 자체가 신비한 일이요 기적과 같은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생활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의무인 것입니다. 우리가 구별된 삶, 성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주님의 부탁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왜 거룩해야 하느냐 하면 주님의 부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보면 16절에 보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 주님은 우리의 모델인 것입니다. 우리의 기준이고 우리의 이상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우리의 거룩의 표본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부탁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것은 이 거룩을 유지하며 살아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거룩한 세상에서 거룩하기 쉽습니다. 모든 사람이 거룩한 사람 모임 중에 거룩하게 산다라는 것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들이 거룩하게 살아가기가 힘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거룩하게 살고 있지 않는데 나 혼자만 거룩하게 살아야 하니까 어려운 것입니다. 모두가 타락한 세상에서 나 혼자만 거룩하게 온전하게 살아가기가 얼마나 어려운 것입니까? 모두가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가는데 나 혼자서 원칙을 고수하며 고고하게 살아간다라는 것 얼마나 힘이 듭니까? 모든 사람들이 놀러가고 즐기며 사는데 나 혼자서 주의를 지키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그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려고 하면 갈등이 많은 것입니다. 얼마나 고민이 많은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날 시대 같을 때에 이렇게 새벽을 깨운다라는 것 참 어려운 것입니다.
밤 늦은 시간만 되면 재밌는 드라마가죠. 요즘은 뭐 마음의 위로가 안 되면 노래 부르는 뭐 가수들 나와서 부르는 노래들 저녁 9시 이후부터 재밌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또 사람들이 그때부터 나가서 사람을 만나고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새벽을 나오려면 일찍 자야 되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 고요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에 몇 장씩은 읽어야죠. 그 삶을 유지하며 살아간다라는 것, 나의 관심과 목적이 하나님께로 두며 살아간다라는 것, 갈등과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의 마음에 갈등을 일으켜야 할 요소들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 얼마나 갈등을 일으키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구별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 참 어렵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다가도 순간적으로 추해지기 쉬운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힘든 삶이라도 그래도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구원받은 사람은 거룩하다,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부탁하는 것입니다. 어렵지만 그래도 해보라는 것입니다. 먹을 것, 놀 것, 하고 싶은 것 다 해보고 우리가 어떻게 주의 말씀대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신앙은 유치할 만큼 순진하게, 우직할 만큼 순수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신앙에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이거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짊어지고 가야 할 짐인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고민스러운 십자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은 십자가를 지고 갈 용기가 없으면 이 시대의 신앙생활하기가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길은 언제나 좁은 길이고 좁은 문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옛날에 동가식 서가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집에 무남 동료가 있었습니다. 이 딸을 애지중지 길렀는데 시집 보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동시에 두 집에서 혼담이 들어왔는데 동쪽에 사는 총각은 부잣집 아들인데 좀 어리숙하고 부족합니다. 아버지는 딸이 그 청년의 시집 가기를 원합니다. 근데 서쪽에 살고 있는 청년은 집은 가난한데 똑똑하고 사람이 참 좋습니다. 좋은 청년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이 서쪽에 사는 청년에게 시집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딸이 고민하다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먹기는 동쪽 집 부잣집에서 먹고 살기는 서쪽 집에서 살고 싶습니다. 이것이 동가식 서가숙인 것입니다.
이런 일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지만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고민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은 서쪽에 가 있는데 몸은 동쪽에 있는 것입니다. 마음과 생각이 따로 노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생활이 일직선상에 놓여 있지를 않습니다. 거룩과 세속 사이에서 여전히 따로 따로인 것입니다. 이것이 이 시대의 신앙인들의 최대의 고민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그래도 그렇게 힘들어도 그래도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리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느 시대나 환경이나 조건 그리고 입장을 떠나서 신앙인으로서 품위를 지키며 중심을 지키며 마음을 중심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성을 지키는 것보다 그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고 그 삶이 거룩한 삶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가 심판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느냐? 바로 마지막에 있을 심판 때문인 것입니다. 마지막에 있을 우리의 인생의 감사, 즉 인생의 결산 때문에 우리의 삶이 거룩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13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쉽게 말하면 심판 때를 생각해서 거룩하게 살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 중에 앞으로 종말도 없고 심판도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지 않습니다. 호텔 가면 이 수도꼭지도 금으로 되어 있고 보석으로 박혀 있고 어떤 욕조도 순금으로 되어 있어서 야, 여기가 천국이지 따로 어디가 천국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땅의 삶의 가치와 목표를 가지고 행복해하며 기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심판은 반드시, 종말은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 편히 살다가도 가끔가다 이 심판이 있다, 이따금 마지막 주님이 재림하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다 보면, 하게 되면 괜히 긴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우리 앞에 이 하나님의 법이 심판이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유익하고 좋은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장차 올 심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발걸음이 얼마나 조심스러운지 모르는 것입니다. 생활에 때로는 긴장을 주기도 하고 세상을 함부로 살다가도 순간순간 두려운 마음을 갖고 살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흐트러졌던 마음을 다시 고쳐먹게 되고 무절제하던 생활을 절제하게 되고 악으로 달려가던 발걸음을 되돌아서게 하고 유혹을 물리치는 힘을 제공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긴장이 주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바이올린이 얼마나 아름다운 소리를 냅니까? 그렇지만 그 바이올린의 현이 느슨해지면 소리를 내지를 못하는 것이에요. 현이 팽팽하게 긴장되어져 있을 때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는 것처럼 신앙인의 삶에도 적당한 긴장이 주어지고 영적으로 긴장이 주어질 때 가장 영혼에 좋은 소리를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고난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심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13절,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주님의 때가 반드시 오기 때문에 인내함으로 너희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이 말은 지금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이 고난이 영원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박해자 네로 황제도 잠시 후면 종말을 맞을 것이라는, 이 고난도 잠시면 끝날 것인데, 그러면 네로도 우리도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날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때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때 주어질 그때 그 영광을 생각해서 오늘을 인내하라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확신에 차 있는 권고인 것입니까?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종말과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성경에 오늘날 시대를 열심히 살아가고 복음전도에 열심인 사람들은 이제 미전도 종족, 나라가 아니고 미전도 종족이 한 30여 개 정도 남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언어로 그들을 복음을 전하면 반드시 주님 오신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제 30년 안에 주님이 오실 것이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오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럴 가능성이 참 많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오늘 이 시대에 주님 오실 거라고 기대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우리 자신부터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주님이 오실 거라고 기대하며 소망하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베드로 사도는 그때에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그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모하라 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지만 말씀대로 믿음대로 인내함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삶을 사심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섰을 때 영광의 면류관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